아, 시나이 초코파이 하나 먹고 당 충전하고 맥주 한잔하고. 아, 아, 깠네. 렛츠기! 음. 우와, 비행기다. 아, 워썬 잘 만들었다. 우와! 잘 만들었어요, 확실히. 내가, 내가 선두야? 야, 나 안 돼. 선두 안 돼. 니들이 먼저 가라. 니들이 먼저 가. 에? 한 번 더. 그래, 니, 니들이 먼저 가. 어. 그 다음에, 누구, 누구 먼저? 너 먼저다. 라파이브. 아니, 너 아니다. 너다. 피사십칠. 야, 이 싸가지 없는 새끼야. 올라와. 어. 잡아 죽일라니까. 빨라. 어우, 잠깐만. 음. 스탑, 스탑. 잠깐만, 스탑. 어, 잠깐만. 아이고, 아이고, 기다려, 기다려. 어, 기다려봐. 근접전, 근접전, 새끼야. 아, 명중. 아이, 아이, 아이. 좀 뒤져라, 좀. 아! 아, 씨발. 아, 정신 팔려가지고. 와. 여러분, 술 처먹고 게임하지 마세요. 아, 아, 초코파이 가져와야겠다. 와, 근데 워썬더 하다 보면 뭔 생각이 드는지 알아요? 처음에 이 차 세계대전 그쪽 배경으로, 배경으로 시작했는데 실제로 <clears throat> 그때 그 병사들은 어땠을까 생각 없이 게임을 하다가도 그런 생각이 들 수밖에 없어요. 진짜 제정신으로 게임할 수 있었을까? 그냥 저 새끼 먼저 잡아야 돼. 폭격기. 아이고, 야, 이 싸가지 없는 새끼야. 아이고, 왜 이렇게 빨라? 빠르다. 아, 능력 상실. 야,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이 새끼야! 정신 차려!
한 번 더. 정신 차리고. 정신 차려. 정신 차리고. 네, 속도 낮춰. 일로 가. 어, 이 와리가리 잘 치네, 친구. 와리가리 잘 친다. 와, 야, 왜 이렇게 빨라? 저, 야, 도와줘! 도와줘! 씨발, 왜 이렇게 빨라? 어, 그래, 니가 도와줘. 니가 도와. 아, 잠깐만, 잠깐만. 위로 올라. 어. 어이구, 씨발람. 이게 뭐지? 와, 깜짝이야. 선의 속도 봤어요? 어디, 어디 거냐, 저거? 그냥 맥주 한잔 하고. 아, 말 이어가지고. 진짜 전쟁이라는 게, 일단 방구석에서 이 워썬더 하면서 전쟁 얘기하는 게 좀 그런데, 존경스럽습니다. 나라 하나 지키려고 지금, 음. 과연 나도 전쟁 나면 나갈까? 막 숨으려고 개 발악을 하지 않을까. 나가면 안 되고, 전 나갈 겁니다. 어. 머스탱아, 이리와. 머스탱 내꺼. 명중. 부딪혀. 그냥 박아. 씨. 아야야야. 나이스. 아야야, 야, 선해, 선해, 선해. 너 나 잡을 거야? 잡아! 이 대일 에바지. 아, 너무 소리 질렀다. 옆집 찾아올라. 이, 이 친구가 이제 삼십칠 밀리미터 포를 갖고 있는 친구인데, 이 가운데 있는 게 삼십칠 밀리미터, 옆에 있는 게 십이 점 칠. 도와줄게, 파이어플라이. <clears throat> 너 내가 죽일게. 어디야? 야, 이 새끼야, 이거 존나 센 건데 안 뒤진 게 장하다잉? 뒤졌네? 응, 응, 전범? 음. 잠깐만, 일단, 일단 후퇴. 애들 존나 몰려오잖아, 이거. <clears throat> 나 혼자 싸우면 뒤져, 이거는. 야, 뒤로 돌아, 도와줄게. 일단 뒤로 돌아봐. 야, 백해, 백!
아이고. 저 내 잡아, 어, 잡아. 어디야? 나 잡는 거 아니었어? 그럼 내가 널 잡을게. 나. 야, 피해! 그리고 너. 넌 뒤진 거야. 야, 이 야, 공중, 공중전이 어렵긴 하다. 어. 초코파이 한 입 먹어야지. 음. 아, 일본 전투기 보니까, 그 뭐지? 영화, 지브리 영화에 바람을 분다. 예전에 봤었거든요? 아, 근데 영화 슬프던데. 이 영화 딱 다 보고 네이버 영화 그 관람평 들어가서 봤는데 사람들이 왜 이렇게 발작을 하는지 모르겠어. 일본 전투기 뭐 개발하는 거 나왔다고 막 그 뭐야 미야자키 하야오 욕 나하고 전범 옹호 그런 내용이 아니었거든요. 사람들이 좀 너무 피해의식에 찌들어 있어. 분명 그 영화 너무 슬픈 영화인데 뭐 일단 제가 더 얘기하면 스포가 되지만은 안타까워했으면 안타까워했지. 음, 봐봐. 어, 방금 이 장면이 그 영화 스포예요. 어. 이 장면이 오히려 그 영화에 담겨있는 부분이고, 예. 오늘 영상 그냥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졸리노! 안녕!